안녕하세요. 영상 썸네일과 제목으로 구독자들을 낚는 어그로꾼 유튜버, 나도 어쩔 수 없는 관종인가봐 한창 까불거릴 나이 42세 중년 역캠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날로 먹는 컨텐츠. 모든 컨텐츠가 날로 먹는 계열이지만 이번에는 구독자 요청으로 한번 가벼운 컨텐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What's in my bag. 사실은 제 가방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제가 뭐 들고 다니는 것도 별로 없고 가방에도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제 가방 사정을 알고 싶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에 나가주셔도 제가 원망하지 않을게요. 제가 암만 생각해도 이 콘텐츠가 재미가 있을까 의구심이 들지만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하는 것으로 보아 기본빵으로 나오는 조회수가 쏠쏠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데일리로 들고 다니는 그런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거의 모든 외출에 들고 다니는 건데 지금 카메라로 찍고 있는 핸드폰하고 치실 그리고 카드 지갑입니다. 이 핸드폰, 카드 지갑, 치실만 있으면은 제가 홍대, 신촌까지 나갈 수 있어요. 광화문까지도 외출이 가능합니다. 치실은 제가 어금니에 음식물이 많이 끼는 이유로 밖에 나가면 뭐 먹을 일이 생기죠. 뭘 먹어도 어금니에 뭐가 끼길래 항상 치실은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은 LG G7 3년 된 핸드폰이고요. 이 카드 지갑은 제가 교보 핫트랙스에서 구입을 한 건데 원래는 더 오래된 제품이 있었고 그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너덜너덜해서 그냥 버리고 제가 샀어요. 이거 브랜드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 얼마 주고 샀더라? 3만원, 4만원? 기억은 안 나는데 뭐라고 써있냐면 D 랩이라고 써있고 세렌디피티? D랩 세렌디피티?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카드, 교통카드, 여기 주민등록증이 있고요. 이 주민등록증 사진이 굉장히 오래된 건데 포토샵이 잘못됐어요. 저랑 전혀 닮지 않은 그런 사진인데 이게 아마 스물 몇 살 때더라? 22살? 3살? 뭐 그럴 때였던 것 같아요. 포토샵을 살벌하게 해가지고 눈썹이 남아나지 않았습니다. 눈썹이 남아나지 않은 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사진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저랑 닮지 않았어요. 제가 사진관을 잘못 갔나 봅니다. 포토샵에 서툰 분이 계신 사진관을 갔나 봅니다. 그리고 저는 증명사진 찍을 때마다 왜 이렇게 무슨 일이 생겨요. 뭐 급동이 온다거나 뭐. 아무튼 이거 이렇게 핸드폰 세 가지로 저는 홍대 나들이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를 돌아다닐 때 이를테면 이제 장 보러 다닐 때 그때는 이렇게 이마트 쇼핑백 요거랑 지갑 요거 이렇게 <laughs> 들고 다니고요. 이거 몇 개 있는데 이것도 너무 많고 공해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이게 재활용도 안 되고 이거 썩긴 썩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에코백도 너무 많이 찍어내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장을 보러 가는데 도보로 이동이 불가능한 거리에 있다. 이렇게 종량제 봉투를 제가 작게 접어서 주머니에다 넣고 다녀요. 버스 타고 이러면 저런 에코백 장바구니들이 되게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작게 접어서 최대한 간편하게 그리고 갑니다. 이게 부피 넓이는 커 보이지만 접으면 되게 조그매요. 이거만하게 접을 수 있잖아요. 이거보다 더 작게 접을 수도 있고 무게가 가벼우니까 아무튼 저는 요걸로 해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익숙한 이 녹색 가방, 이 쓰레기 같은 녹색 가방, 슈펜에서 구입한 거 12,000원인가 14,000원에 구입한 그런 가방이고, 가격이 저렴한 만큼 기능이 별거 없어요. 어떻게 멀리 이렇게 이런 가방이고, 초등학생이나 <laughs> 중학생 이런 애들이 많이 들고 다녀요. 가격이 저렴한 관계로 또 안에 속주머니가 없습니다. 텅 비었어요. 텅 비었고 여기서 나오는 거는 비닐봉다리, 뭐야 이거 쓰레기들, 급동이 마려울 때를 위한 휴지 그 정도 있고, 영수증 쪼가리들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사용한 지 오래돼가지고 여기가 너덜너덜해요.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갈라졌어요. 갈라지고 지금 이게 가스오부시처럼 너덜거리고 있어요. 굉장히 처참한 상태고, 또 이 가방끈을 잘 보시면은 여기는 때가 타 있고 그래서 맨질맨질하죠. 굉장히 세틴스러운 이 광택이 있어요. 이거는 다 생활 때, 생활 오염이다. 그리고 잘 보시면 이게 제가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헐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유튜버 같이 이렇게 실밥이 나와 있어요. 닳고 있죠. 가방이 닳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들고 다닌다고 꼴보기 싫어서 방구왕자가 가방을 새로 사줬는데요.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 아무튼 이 가방을 든다 그러면은 인천까지 나들이가 가능합니다. 차이나타운 정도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먹을 것들을 살 수도 있고, 이 가방을 들어야지 생수병 휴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산도 챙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약간 멀리 간다, 아니면 약간 뭔가 짐이 생길 소지가 많다, 그런 곳에 가면은 이 배낭을 메고요. 그래가지고 저 구질구질한 가방을 좀 그만 들고 다니라고 방구왕자가 저에게 이 고가의 샘소나이트 가방을 사주었어요. 이게 화면으로 보기에는 되게 커 보이는데 제가 물어봤죠. 이거 남자 가방 아니냐. 남자 가방, 내가 아무리 이렇게 아저씨 같아도 남자 가방은 좀 에바 아니냐 했더니 이게 학생용 아니면 여자 가방이더라고요. 이거 남자 가방은 훨씬 더 커요. 이게 아마 노트북이나 이런 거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싼 가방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왜 돈을 이렇게 예쁘게 쓸까 제가 또 호통을 쳤었는데 일단 저에게 선물로 준 거니까 제가 고맙게 받고 있는데, 이건 아주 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깨지면 안 되는 물건을 들 때 이제 들고 다니는 건데 자주는 뭐 안 들어요. 왜냐면 제가 바깥 출입을 거의 끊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뭐 보면 별게 없어요. 여기도 휴지가 있네요. 급동을 대비한, 이건 물티슈네. 아까 그 티슈랑 물티슈랑 같이 제가 사갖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급동이 마려운 게 아니라 제가 주로 외출을 하면 방구왕자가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꼭 이제 장 트러블타가 여기서 지금 장난 아니라 가지고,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방구왕자의 장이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은 장이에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을 많이 갑니다. 제가 방구왕자가 없는 자리에서 함부로 방구왕자의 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좀 조심스럽지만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니까요. 그럼 제가 그래서 화장실 밖에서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많은 핸드폰 데이터를 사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핸드크림을 이렇게 들고 다녀요. 요즘에야 이제 밖에 잘 거의 안 나가니까 들 일이 없는데 겨울철에는 핸드크림을 들고 다니는 게 좋고, 제가 좀 손발이 건조한 편이라 가지고 마음도 건조하지. 마음도 건조한데 손발도 굉장히 건조하니까 이제 이런 걸 들고 다니는데요. 핸드크림 중에서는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카밀 브랜드가 제일 촉촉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성 용품이 들어있는 파우치. 근데 제가 화장품은 없기 때문에 그런 파우치는 아니고요. 제가 그리고 또 지갑은 원래 따로 있어요. 카드 지갑 있고 그냥 지갑이 있는데, 이 지갑은 어느 때 갖고 다니냐면은 로또 살 때 이제 여기 로또 종이랑 지난주 로또도 조또가 되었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세요. 로또 되면은 제가 당분간 방송을 쉬는 걸로, 제가 유튜브에 안 나타나면은 로또 된 건 줄 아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로또 종이를 <laughs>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로또 살 때 이제 현금 내잖아요. 이렇게 현금 갖고 다니는 그런 지갑이고, 평소에는 안 들고 다녀요. 평소에는 안 들고 다니고, 이거 어디 거지? 빈폴이었나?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돈 어딨어? 오, 씨. 500원? 동전이 꽤 있네요, 지금. 내가 생활이 힘들지가 않은가 봐. 이렇게 동전 탈탈 털어가지고 뭐 사먹고 그래야지, 인생이 그게 맛인데, 동전을 제가 여기저기 흐트러뜨리고 제가 관리를 못했네요. 아무튼, 로또 살 땐 지갑을 들고 다닌다. 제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가방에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요런 거, 이거 호두 과자 먹고 남은 껍데기, 뭐 전단지 받은 거, 뭐 온갖 쓰레기들밖에 <laughs> 없어가지고 제가 화장을 안 하니까 화장품 파우치가 따로 없어요. 화장품, 향수, 뭐 담배 안 피니까 담배나 라이터 이런 거 없고, 그러니까 뭐 가방에 별로 딱히 소개할 게 없어요. 아무튼 대부분은 요걸로 해결된다. 요걸로. <laughs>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걸 보고 저더러 뭐 검소하다, 너는 명품 가방 같은 거 관심이 없는 것 같다, 넌 알뜰한 사람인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뭐 그렇진 않아요. 제가 또 쓸 때는 써요. 그리고 또 누구한테 막 그렇게 개념 있니 없니 칭찬을 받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명품백 좋아하면 개념이 없다, 골이 탱탱 비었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자기가 돈 많아서 가방 사는 건 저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만 커버하면은 뭐 가방을 사든 가방 할애비를 사든 뭐 뭔 상관입니까? 단순하게 명품백 소유 유무로 뭐 개념 운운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명백하게 타인의 인생일 뿐이니까요. 그러니까 명품백 유무로 뭐 개념이니 어쩌니 그렇게 말이 나오는 거는 능력에 안 맞게 그렇게 과소비를 해서 그런 거죠. 자기 돈 많아서 사겠다는데 뭐 어때요? 비싸거나 말거나 자기가 커버가 된다는데. 그렇다면 이제 명품백을 밝히는 개념 없는 여자들은 그럼 누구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남한테 사달라는 애들 있잖아요. 남자친구한테 백 사달라고 막 그러고. 근데 이것도 옛날 얘기예요. 요즘 남자애들은 똑똑해서 이렇게 막 여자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호구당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다 옛날 얘기예요. 저 어렸을 때 그때나 통하던 얘기예요. 남자한테 백 사달라고 조르는 것들. 아무튼 그거는 이제 시대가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가방은 자기가 벌어서 사는 거예요. 아, 물론 집에 돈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펑펑 써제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그리고 두 번째로, 가방을 자기 돈으로 사는 건 맞아요. 자기가 번 돈으로 사는 건 맞는데 그것도 이제 신용카드 할부로 존나게 긁어가지고 카드 빵꾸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럴 때 뭐 가족이라든지 지인에게 돈을 꿔서 이제 카드를 막는단 말이에요. 또 대충 카드가 수습됐다? 카드 결제 대금을 막았다? 그러면 이제 또 무절제한 생활을 계속 이어가죠. 근데 이런 애들이 결혼할 때 문제점이 뭐 지는 백 사고 어쩌고 하면서 무일푼인데 남자한테는 뭐 집을 해와라, 뭐 어쩌라 이렇게 하니까 욕을 먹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애들도 요즘에 있어요? 뭐 남자애들이 뭐 병신도 아니고. 근데 그건 조심해야 돼. 결혼할 때 여자가 뭐 혼수해 온다고 카드를 또 싹 긁었단 말이야. 카드를 긁어가지고 혼수장만을 딱 했는데 이제 결혼한 다음에 직장을 관둬. 그러면 이제 남편이 고스란히 카드 빚을 갚는 거지. 이런 거는 좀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두 가지 케이스, 이렇게 분수에 안 맞는 과소비를 하는 애들 때문에 명품백 애호가가 욕을 먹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돈이 없으면은 에코백 들고 다녀요. 에코백이 싫고 가방이 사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서든 일을 해서 돈을 벌면 되죠. 내 돈으로 사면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리고 또 내가 이런 비싼 가방을 내 힘으로 사다니 얼마나 감동스러워요. 그러니까 남한테 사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가방 사고 남은 돈으로 생활이 해결이 돼야죠. 그렇게 하려면 아마 한 달에 막 200, 250 언저리 벌어갖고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laughs> 절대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벌어야지 그 가방을 살 능력이 되는 거죠. 저는 돈 많은 사람들은 팍팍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제일 꼴보기 싫은 애들이 지 막 돈 있다고 자랑하면서 밥 먹으면 또 밥값을 또 칼같이 뿜빠이 하는 애들 있잖아요. n분의 1을 하는 애들. 꼴보기 싫어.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어서 자기가 한턱을 쏜대. 근데 한턱 쏜다고 해놓고 명륜진사 갈비를 데려가. 아, 참치 정도는 사줘야지 뭐 양아치같이 명륜진사 갈비를 가자 그래. 명륜진사 갈비썰은 제가 실제로도 목격을 했습니다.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아무튼 결론은 돈 있으면 팍팍 써라. 나도 팍팍 쓰기 위해서 돈 열심히 벌어야지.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명품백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뭐 개념이 있니 없니 칭찬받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예요. 첫 번째로 저는 돈이 없어요. 그런 가방을 살 돈이 없습니다. 제가 가계부를 안 쓰거든요. 가계부를 왜 안 쓰냐면은 항상 나가는 돈은 일정하고 거기에서 제가 무슨 충동구매를 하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어요. 개인적으로 쓰는 돈도 그 몇만 원 이내이기 때문에 뭐 굳이 대가리 아프게 가계부를 쓸 필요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 브이로그 보셨잖아요. 홈플러스, 코스트코, 이케아. 거기서 제가 많이 사재끼던가요? <laughs> 제 충동구매하는 거 봤어요? 갖고 싶은 게 없어요. 뭐가 갖고 싶은 게 있는 게 어쩌면 더 좋은 거예요. 왜냐면 삶의 목표도 있고 뭐 의지도 있는 거고. 근데 제가 요즘에 뭔가가 현타가 왔어요. 현타가 와서 옛날에는 갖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관심이 없어지고요. 사고 싶지도 않고 그냥 요즘에는 재밌는 것도 없고 맛있는 것도 별로 없더라고요. 물론 내가 잘 먹긴 먹는데 옛날만큼 막 어떤 게 막 맛있게 느껴지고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늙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무튼 제가 유일하게 사치를 부리는 먹을 것에까지 이렇게 현타가 오다니 이거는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명품 사는 과정도 좀 저는 명품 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막 구질구질하게 막 한 달에 뭐 얼마 아껴가지고 막 밥 먹을 거 그 삼각김밥 먹어가면서 아껴가지고 막 겨우겨우 가방 조그만 거 하나 사가지고 막 그거 애지중지하고 비 올까봐 비 맞으면은 뭐 가죽 변하는 그런 게 있다면서요. 그래서 비 올까봐 이렇게 나는 비 맞으면서 이 가방을 이제 품고 안고 이렇게 어르고 달래고 가고 어디 긁힐까봐 막 전전긍긍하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되게 없어 보인다고 했잖아요. 돈 많으면은 그냥 시원하게 그냥 일시불로 긁고 그냥 가방에다 막 고추 장아찌 이런 거 도시락 반찬 그런 거 들고 다니는 거지. 얼마나 멋있어. 이게 바로 flex지. 그러니까 flex의 끝은 구입하는 과정, 그리고 구입한 후에도 그때도 시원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또 외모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외모에 관심이 없으니까 이지랄을 하고 제가 유튜브에 나오지 않습니까? 무려 현재 구독자 25,000명 이상인데 제가 지금까지 1년 넘게 맨얼굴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여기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지금 뭐 안 발랐고 비비크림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전 화장품 파우치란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색조 화장품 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저는 선크림도 없어요. 그리고 밖에 나갈 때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 수준 딱 그 수준이에요. 그나마도 이제 모가지가 덜 드러나고 바지 추리닝 무릎 덜 나온 거. 그나마 그게 외출복이라고 할 수 있고, 크게 봐서는 외출복과 실내복의 구분이 모호해요. 저는 요즘에 예뻐지고 싶은 생각보다는 제 몸뚱아리 편한 게 더 우선이거든요. 그리고 뭐 남이 나를 어떻게 보거나 말거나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명품백 같은데 크게 관심이 없는 이유가 또 물건을 구입하고 나서 플러스 알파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런 나의 소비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게 가방은 좀 적은 것 같아요. 가방은 그냥 사봤자 결국에는 감가상각밖에 없다. 그렇지 않나요? 제가 사치라면 사치를 부린 게 치위생과 다닐 때 미싱을 샀어요. 한 대에 막 40만 원 넘어가는 건데 그거를 두 개를 샀어. 두 개를 사면 이제 100만 원대였고, 학생이 그게 솔직히 필요가 없는 물건이죠. 필요 없는 물건이고 내 전공과도 관련이 없고, 저는 패션 디자인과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내가 가지고 싶어서 취미로 하려고 그냥 샀어요. 이건 사치가 맞아. 그때는 사치가 맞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저는 저 나름으로는 사치를 부렸는데 이게 플러스 알파가 있는 소비였어요. 왜냐면 그걸로 취미생활을 하고 기술을 배우고 또 현재 자영업의 토대가 되지 않았겠어요? 근데 뭐 가방은 그냥 아까 말했듯이 감가상각만 있고 또 유행이 지나버리잖아요. 그냥 구닥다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또 가방 같은 거 비싼 거 사가지고 친구한테 뻐기는 거, 야, 나 이거 샀다 막 이런 거. 근데 제가 친구가 별로 없어요. 많지가 않아가지고 자랑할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튼 어찌됐든 자기가 번 돈으로 뭐 가방을 사든 망태기를 사든 뭐 알아서 사시고요. 백 좋아하시는 분들을 제가 뭐 비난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건 알아두시고요. 백 같은 거 좋아하시면은 많이 많이 버셔가지고 돈 많이 버셔가지고 가방도 많이 많이 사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저대로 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